아, 우리 진짜 수영 강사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너무 지원해줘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진짜. 아, 내일 바로 수업 가능해요?
단결이 아니고 뭐고. 안녕하세요. 이번에 지원하게 된 검정이 씨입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이번에 지원하게 된 검정이입니다. 다시.
안녕하세요. 이번에 지원하게 된 금정이입니다.
얘기할 때 몸을 가만히 있어야죠.
네,
현재 나이가 22살입니다. 맞죠?
24살입니다.
24살입니다. 그쵸? 나이가 어리다고 그다음에 또 여자라고 만만히 보는 회원들한테 어떻게 대처를 할 건가요? 그렇게 울 건가요?
아니요? <laughs> 어,
그렇게 웃을 건가요?
<laughs>
회원님, 정말 죄송하지만,
로보트세요?
회원님,
회원님, 정말 죄송하지만
<laughs> 회원님 정말 죄송하지만.
기록할게요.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뭐라고요?
예, 시작할게요.
아 근데 진혁이 얼굴이 안 보여요.
내 얼굴이 왜 안 보이노?
이제 갑자기 니만 보인다.
이재욱 면접관님!
오랜만입니다, 강 사장님.
이 면접관님, 정신 차리십시오.
아니, 정신이 아니라 갑자기 김성수 씨가 안 보입니다.
김성수 씨는 누굽니까?
오케이, 이제 다 보입니다. 복장 그렇게 할 겁니까?
뭐 입고 가야 돼요, 쌤?
에?
정장 입으셔야죠, 정장. 결혼식 하객 같다고 생각하시고 옷 입으셔야죠.
남색 와이셔츠에 슬랙스 어때요?
나쁘지 않습니다.
별론데요.
별로요?
잠시만요. 아, 이게 구도가 잘 안 나오네.
면접관님 한 잔 하셨어요?
아니, 지금 감기 걸린 것 같다.
아, 콧물 나와요. 너무 웃겨서.
네 휴대폰이가?
아이패드.
면접관님 왜 이렇게 돌아다니세요? 면접관님 지금 <laughs> 수면 바지 입고 계신 거예요?
아니, 쿠로미 씨, 일단 지금 그 블라우스 입고 하세요.
아, 저 지금 블라우스 없어요. 시켜서 오고 있어요, 지금.
아,
의상 체인지 부탁드립니다.
잠시만요.
아, 잠깐 기다리세요.
나는 헤어지기 싫어.
근데 어때요? 이 와이셔츠 어때요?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학교 교복 같아요.
에?
안에 그 검은 티와 그 블라우스가 상당히 매치가 잘 맞지 않는데요.
아, 없다고 생각하세요.
아, 이거 완전 그 단추 다 매세요.
단가요?
단정해 보이게.
오케이, 오케이.
이 면접관님 혹시 이불 덮고 면접 보십니까?
저 지금 감기입니다, 감기. 카메라가 어디 있어? 아, 지금 보쌈 시켜서 보쌈 왔는데. 오케이, 시작합시다.
뭐 눈치 주는 거예요?
시작합시다. 일단 쿠로미 씨 그 방문 열고 들어오세요. 똑똑똑 하고. 들어오면서 진짜 시작하는 거예요.
똑똑똑 소리 안 들렸습니다. 똑똑똑 하셔. 똑똑 들어오라 한 적 없습니다.
검정이 씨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면접에 지원한 검정이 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투가 좀 뭐라 해야 되지? 단결이 아니고 뭐고. 안녕하세요. 이번에 지원하게 된 검정이 씨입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이번에 지원하게 된 검정이입니다. 다시.
안녕하세요. 이번에 지원하게 된 검정이입니다.
얘기할 때 몸을 가만히 있어야죠.
<laughs> 네.
들썩들썩거리지 말고.
안녕하세요.
검정이 씨 진짜 지금 웃지 마세요.
지금 웃는 시간 아닙니다.
네.
진지하게 하세요.
네.
자, 검정이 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수영 프로그램 수탁자에 지원하게 된 검정이 씨입니다. 말을
잠시만요. 자기소개까지만. 자기 PR은 자기 PR을 시켰을 때만 자기 PR을 해주세요.
네.
지금은 저희가 궁금한 질문들에 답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수영장에 지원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됩니까? 동기가.
전 지원하기 전 1년 4개월 동안 다른 수영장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습니다. 한 자릿수 나이의 어린 아이들부터 80대 어르신들까지 다양한 연령대를 가르치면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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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깁니다. 너무 깁니다.
좀 들어주세요. 그래도 이 면접관님.
근데 일단 좀 간추려야 될 것 같아요.
준비를 해오신 건데 그래도 들어야죠.
네.
그래서 계기가 뭐죠? 이 수영장에 지원한 계기.
따라서 저는 끊임없이 누군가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매개체 역할이자 더 많고 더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존재이고 싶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검정이 씨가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강습에 들어갈 건데 강습 경력은 어떻게 되시는지.
네. 저는 방금 말씀드렸던 1년 4개월 동안 강습을 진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무수반까지 가르쳐봤죠?
접영까지 가르쳐 봤습니다.
그 1년 4개월 동안 일을 했다고 했는데 거기 수영장은 왜 그만두게 됐습니까?
네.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어, 일단 제가 근무한 곳은 와 같은 퍼블릭 수영장이 아니라 개인 수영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록하신 회원님들이 굉장히 제한적이었고 제가 강습 때마다 만나는 분들이 항상 정해져 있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저의 성장의 측면에서 생각했을 때 저는 더 다양한 영법을 관찰하고 싶었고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었기 때문에 퇴사를 결정하고
무슨 말을 하려는 걸까?
이 더, <laughs> 이 더, <laughs>
왜 자꾸 웃죠? 제 얼굴이 웃깁니까?
이 더 넓은 수영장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편으로는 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서 퍼블릭 수영장에 지원을 했다. 만약 여기서도 가르치는 수강생들이 좀 한정돼 있다면 또 다른 곳으로 옮기실 생각 있으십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다양한 회원님들을 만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지만, 아, 정말 죄송해요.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검정이 씨 집중하세요. 다시 묻습니다.
뭐야, 교도관이야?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질문, 대답 <laughs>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질문들을 예측을 해야 되고 본인에게 본인에게 불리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예측해서 대답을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수영장 바닥은 좁기 때문에 이미 검정이 씨의 그 수영 강사 생활을 다 파악을 하고 질문을 드릴 수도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가시죠. 아, 질문이 아니라 다음 면접 가시죠. 이 면접관님.
자, 현재 나이가 22살입니다. 맞죠?
24살입니다.
24살입니다. 그쵸?
네.
자, 이게 수영 강습을 하다 보면은 본인보다 훨씬 더 나이가 많은 40대, 50대, 어떻게 보면 60대까지도 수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맞죠?
네.
그렇게 이 수영 그래도 수업을 해봤다고 하니까 아마 좀 알 텐데, 분명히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나이 어린 분들을 무시하고 텃세 부리는 경우도 조금 있어요. 나이가 어리다고 그다음에 또 여자라고 만만히 보는 회원들한테 어떻게 대처를 할 건가요? 그렇게 울 건가요?
아니요. <laughs> 어, 아니요.
그렇게 웃을 건가요?
<laughs>
<laughs> 아니다, 일단 진짜 이런 질문 나올 수 있어요.
네.
나이 어리고.
아, 이거 진짜 진짜 중요한 면접이었습니다, 이거.
네. 대답할까요?
네.
그럼 뭐 집에 가게요. 빨리 하세요.
저는 말씀해주신 그런 문제 상황을 잘 대처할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는 저의 강점은 원활한 소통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어,
검정이 씨,
뭐, 뭐 데이터 안 뜨시나?
막, 거기 와이파이 좀 약한가요?
아, 이거 뭐라 대답해야 돼요?
이거 이거 지하 3층인가요?
<laughs> 아니, 28층이요?
지금 욕한 건가요?
아니요. 아, 제가 강사로서 회원님들 간의 그런 트러블이 저희가 같이 운동하는 이유에 해가 되지 않도록 저의 강점인 원활한 소통 능력을 살려 모두가 수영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회사 생활이라는 것은 회원들이 수영에만 집중해서 다 같이 그렇게 지내면 정말 좋은 수영장이 되겠지만 현실적으로 수영장에서는 수영 회원들이 수영만 하면서 지내지 않습니다.
네.
또 회원들 간의 그런 텃세들이나 특히 샤워 시설, 또 수영장 레인 그런 문제점들이 엄청 많은데 그래도 우리 검정이 씨의 원활한 소통 능력을 믿고 자, 그런 부분들은 검정이 씨가 잘 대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뭐 문제는 되지 않겠지만 이게 또 수영 강사들마다 문제가 생깁니다.
아, 네. 네.
우리 검정이 씨가 합격을 해서 원래 근무하고 있던 강사님과 트러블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지.
음.
혹시 강 면접관님 그 강진혁 선생님인가요? 아니면은 혹시 더듬이신가요?
강면접관입니다.
말이 굉장히 더듬으시길래 더듬이신 줄 알았습니다.
자, 같은 수영 강사와 트러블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가?
검정이.
이 트러블이 생긴 이유는 각 선생님들마다 티칭 방법이에요. 이게 수영 강사님들마다 티칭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먼저 들어오셨던 강사님이 우리 검정이 씨한테 자기만의 방법으로 가르치는 게 맞다라고 강요를 하면서 그렇게 티칭을 하지 말아라, 이런 상황입니다. 어떻게 대처를 하실 건가요? 자, 한 가지 예로 쉽게 들어드리겠습니다. 우리 검정이 씨는 평형 호흡을 하고 시선을 어디에 보라고 하죠?
물을 보라고 합니다.
자, 근데 먼저 들어왔던 강사가 물을 보지 말고 약간 45도 위를 봐야 된다. 약간 한 60도, 70도 위를 바라보면서 찔러야 된다 라고 강요를 해요. 그렇죠. 자, 그런 문제들로 <laughs> 인해서 트러블이 생겼어요.
저는 그런 저의 티칭법에 대한 제가 고집을 하는 것에 대한 대가로 다른 강사님들과 갈등이 생기는 것을 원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티칭 방법이 그 분의 티칭 방법과 다르다고 하더라도 저는 동료와 잘 지내는 것이 저의 이런 근무 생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더 미칠 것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저의 정답을 다소 보류하고 양보하고 그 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조금 더 귀 기울여 들으려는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검정이 씨가 생각하는 호흡 그 방향은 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분의 말을 듣고 그 티칭 방법을 바꾸실 의향이 있다는 건가요? 자기는 물을 본다고 찌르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자꾸 위를 보는 게 맞대요. 근데 속으로는 자꾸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저 원활한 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 그 말을 수용을 하겠다.
꼭 제 말이 맞다 혹은 그 강사님의 말이 맞다로 결론을 지어야 된다기보다 저는 이 문제를 가지고 그 강사님과 그냥 대화를 많이 시도해 보려고 하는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저 아직 질문 좀 많이 남았는데요.
수업, 저는 마지막 질문하고 빠지겠습니다.
더 하세요. 지금 아직 시간 지금 30분밖에 안 지났습니다.
면접을 누가 <laughs> 30% 봅니까?
아, 그래요?
면접 한, 아, 아,
자, 수업 참 중요하죠. 근데 수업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나요?
제가 생각하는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clears throat> 회원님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회원님들에게 기대하는 운동량이나 영법 스타일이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그분이 제가 기대하는 그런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을 어떻게 하면 거기까지 내 기대치만큼 끌어올릴 수 있을까에 집중하는 강사가 아니라 이 회원님이 어떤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방해물이 되고 있는가 등과 같은 회원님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더 원활하게 피드백을 드릴 수 있는 부분에 가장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수영 강사를 몇 살까지 하실 생각이시죠?
30살입니다.
그러면 이 수영장에서 6년 동안 일을 할 계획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파트로 일하면서 기회가 된다면 직원으로도 일할 생각이 있으신지?
네. <laughs>
어느 부분에서 터진 거죠?
일단 제가 대학교를 <laughs> 졸업하고 와서 취업하겠습니다.
아, 지금 근데 아직 학생이면은 학교 생활과 일을 병행해야 할 텐데 힘들잖아요.
네.
그렇다고 학교를 포기할 수는 없을 거고 너무 일을 짧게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정확히 일을 얼마 동안 할 생각으로 왔습니까?
일단 저는 적어도 1년 이상 근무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번 학기에 다른 근무지에서 근무했을 때 학교에서 이수하고 있던 학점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았지만 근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고 그대로 1년 4개월 동안의 근무를 유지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음 학기 때부터 훨씬 더 적은 학점을 들으면서 근무를 병행하고 있는 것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수영장에서 근무하는 것이 저의 학업 때문에 방해를 받는 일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우리가 생각하는 이 가상의 면접을 딱 끝내고, 이제는 노브레싱이 이따까지 겪은 면접을 토대로 실전 면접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전 면접. 이게 진짜, 이거 진짜 실전 면접이에요.
이제 진짜 진지하게 갈게요.
우리가 여태까지 수영장 들어가면서 들었던 질문, 그리고 면접하러 오라고 했을 때 실제로 했던 면접을 토대로 해볼게요.
음.
검정이 씨 오셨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 밥 드셨어요, 검정이 씨?
네, 식사하고 왔습니다.
아, 밥 먹었어요. 아, 우리 진짜 수영 강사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너무 지원해줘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진짜. 아, 딴 데에서 일하셨다 하는데 어디서 일하셨어요?
아, 저 땡땡 스포츠 센터에서 1년 동안 근무하고 왔습니다.
아, 거기 그 누구, 그 어떤 그 누구 강사 있죠, 거기.
아, 네, 같이 근무했습니다.
제 친구예요, 제 친구. 그 제 친구인데, 아, 그래도 제가 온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아, 내일 바로 수업 가능해요?
아, 왜냐하면 내일 우리 그 파트 쌤이 갑자기 그 놀러 가가지고 그 비거든요. 내일 그 나오셔가지고 대타하고 그냥 바로 수업 들어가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계약서를 작성한 후에 약속한 근로 시간부터 시작하고 싶습니다.
자동 탈락입니다.
죄송합니다.
검정이 씨, 이 수영장 바닥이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네.
사람 대 사람으로서 믿음으로 가야 돼요. 믿음으로.
네.
그러니까 내일 와가지고 대타 한번 뛰고 그냥 수영장 한번 적응한다 생각하고 와가지고 그 계약서는 천천히 적으면 되니까 저희 못 믿어요?
아닙니다. 믿습니다.
그래, 그 내일 와가지고 대타 한번 뛰고 바로 내일부터 들어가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좋아요, 좋아요. 그 lifeguard 언제 땄어요? Lifeguard.
아, 2022년 6월 27일에 취득했습니다.
아, 그럼 lifeguard만 있으면 돼요. Lifeguard만 있으면 돼요. 딴 건 필요 없어요.
네.
그다음 끝. 난 여기까지.
저는 그 공단에 방학 특강 이런 거 갈 때 면접 좀 봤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는 좀 약간 한 50대 교수, 그 박영호 교수님 알지? 진혁이.
음.
그 교수님도 있고 약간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면접 봤거든요. 약간 그때처럼 해볼게요. 자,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시흥도시공사 수영 프로그램 수탁자에 지원하게 된 라고 합니다.
이 경력상 보니까 어디 수영장에서 1년 4개월 했네요. 그때 왜 수영장 일을 그만두게 됐죠?
저는 모든 방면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누군가를 가르치는 과정에서 저의 부족함을 너무 많이 느꼈고 그런 저의 수영을 다듬는 거에 대한 갈증을 많이 느꼈기 때문에 3개월 정도 저의 수영을 갈고 닦는 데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한 후 다시 일을 찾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공단 소속이다 보니까 민원이나 이런 문제 생기는 거에 조금 많이 예민해요.
네. 네. 네.
그래서 강사분들이 좀 더 회원분들한테 좀 더 잘 해달라고 보면은 시급이 3만 원이잖아요.
네.
이게 다른 수영장에서 더 많이 주는 이유가 더 잘하라고 이렇게 시급을 측정했는데 수영장 알다시피 일을 해봤으니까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할머니 분이 텃세를 많이 부린다, 그 반에서. 이럴 경우 어떻게 대처를 할 건가요?
이거는 근데 진짜로 저한테 질문을 했던 거예요. 그 방학 특강 하러 갔는데 이 질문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 텃세 부리는 할머니가 있으면 어떡할래? 이런 느낌으로.
물론 제가 저보다 훨씬 많은 어르신분께 어떤 행동을 교정해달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다소 무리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그 한 분이 저에게 수영을 배우러 오시는 더 많은 회원님들에게 약간의 피해를 주시고 있다면 그게 다소 무례하더라도 제가 강사로서 이런 행동은 하지 않아주셨으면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방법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를 할 건가요?
<clears throat> 회원님, 정말 죄송하지만
<laughs> 로보트세요?
회원님,
회원님, 정말 죄송하지만
<laughs> 회원님 정말 죄송하지만
혹시 AI님이신가요?
어떻게 말해요? 모범 답안 없나요?
저는 그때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그냥 그 어머님이랑 밖에 나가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먼저 공감을 해드리고 이야기를 들어주겠다. 그냥 관심 갖는 게 중요해요. 사실 진짜 그 문제가 일어나서 문제를 해결한다고 뭐 하는 느낌보다는 그냥 내 얘기 좀 들어달라. 이게 좀 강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기서 같이 일을 하게 되면은 좀 사고 이런 거 안 나게 열심히 해주세요.
네,
끝.
감사합니다. 아, 뭐라 써있는 거지? 눈 비비고 다시 봐야겠다.